운동장 옆에 있는 다목적 건물의 매점에서 드디어 갈 수 있게 되었어. 사람 변경은 지금 안 되고요. 가봅시다. 아, 형이 상향당했어요? <laughs> 아니, 걔는 왜 더 상향이 되는 거야? 운동장 옆, 여기죠? 운동장 옆, 여기입니다. 다목적 건물 세이브. 근데 쟤는 4학년이면서 왜 처음에 2학년 B반에 있었죠? 4학년이에요? 그럴리가요. 어머, 아키바잖아. 아, 치즈로 선생님. 아니 4학년이니까 2학년을 괴롭히죠. <clears throat> 제가 2학년이고 딴 사람이 4학년이면 못 괴롭히지만 제가 4학년이기 때문에 2학년을 괴롭힐 수가 있는 거예요. 빨리 안 가면 식당이 엄청 붐빌 거야. 매점에 주스 사러 온 거니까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 그럼. 그럼 치즈로 고문 선생님 나중에 봬요. 아니, 그러니까 나는 고문을 맡기로 한 적이 없다고 몇 번을. 그죠? 제 말이 이치에 맞죠? 쉿. 일단은 비밀스러운 집단인지라. 아, 그러네. 아니, 고문도 있어? 굉장해. 아, 어우, <laughs> 고문관님. <laughs> 고문관 선생님. 자, 먹을 것은 운동장 옆, 아, 읽은 거구만. 자, 주스 한 개 주세요. 그래. 신교정의 방송실 구교정과 연결되는 복도 바로 그 옆에 좁은 교실로 가자. 오케이. 아니, 근데 여기 또 문이 왜 이래? 뭐야 이거? 다도부야? 아니, 근데 내가 무슨 말 하려고 그랬지? 까먹었다. 그래요, 까먹었어요. 치킨은 맛있습니다, 여러분. 인정? 아, 부대찌개 먹었어요. 근데 떡을 너무 많이 넣어서 떡대찌개가 됐어요. 여기지? 띵동. 여기 타맛이 있나요? 아, 있네. <clears throat> 아, 아키바. 또 코쿠라세가 움직이기 시작했구나. 정보가 필요한 거야? 그래, 일단은 주스 가져왔으니까 이거부터 받아. 맡겨줘. 이 타마는 방송망도 정보망도 확실하다고.
자, 타마에게 신경 쓰이는 인물에 대해 물어보자. <laughs> 이상한 놈들만 가득하네. 여긴 일반반이잖아, 일반반. 이거 물어보자. 하... 건물만 명문고? 아, 이거다. 이거 물어봐야죠. 아저씨에 대해 알고 싶어. 뭐? 아니, 언덕 아저씨가, 아니, 언터 아가씨를 따라다니는 교사에 대해 알려달라는 얘기야. 네, 일본 명문고 중 제일 병맛고는 희망학교죠. <laughs> 키보가미네 학교를 말씀하시는군요. 아, 오쿠보 선생님을 말하는 거구나. 뭐 아저씨긴 하지. 오쿠보 체크. 오, 아, 다시 한번 체크. 오쿠보 곤타 선생님. 언터 아가씨가 등하교할 때 매일 따라다니셔. 학생을 대할 때 항상 건방진 태도를 취하신데 인간성에 문제가 있으신 거지. 그렇군. 일단 오쿠보 나올 때, 자, 또 건방지게 한번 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수능 지도에 관해서는 초일류야. 그 선생님한테 배운 문제가 반드시 입시에 나온다던데. 네, 그죠? 아까 그 사람이 오쿠보인 것 같죠? 아까 마주친 그 사람. 그 때문인지 특별반의 다른 교사들도 오쿠보 선생님에게는 꼼짝 못하는 모양이야. 특별반의 눈부신 진학 실적은 오쿠보 선생님 덕분이라고 말해도 과언은 아니니까. 그렇구만. 수능 지도. 선생님의 기분만 맞춰줘도 반드시 유명한 대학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도 있어. 신도들도 있을 정도라고. 신도들이라 너무 높게 평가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뭐. 특별반 사람들에게 있어선 대학 진학이 인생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잖아. 선생님이 기대를 벗어난 결과를 내면 원한을 살 수도 있을 것 같네. <laughs> 기대를 벗어난 결과를 내면 원한을 살 수도 있을 것 같네. 내가 해주지. 좋았어. 뭐 그렇긴 한데 <clears throat> 작년에도 엄청난 실적을 남기셨으니 기대를 벗어나는 일은 없지 않을까? 그 실적이 어쩌면 말이지 올해 무너지게 될 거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신경 쓰지 마. 네, 단간론파 시리즈가 많죠. 자, 또, 또 뭐 물어볼 건 없는 것 같은데.
아, 또 물어볼 수가 있어. 또 물어보자. 이건 아니야. 포탄? 포탄도 아니야. 할머니. 그렇지. 이 학교에 오는 할머니에 대해서. 그건 한 사람밖에 없어. 꽃꽂이부의 사범님이야. 아까 그게 꽃꽂이부네. 아. 매주 두 번씩 정해진 요일에 오셔. 그럼 어제는 사범님이 오시는 날이었던 거구만. 사범님은 내일도 오실 거야. 다음 주가 끝날 때까지 계속 오시지 않을까. 민트니님 리하여. 과연 여름방학까지 계속 오신다는 거군. 응? 그분 집에 돌아갈 때 항상 남자애들을 부려먹는다고 유명해. 야, 아, 씨. 아니, 꽃꽂이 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마음씨를 곱게 못 써? 아, 정말. 원래 꽃꽂이 하는 사람들이 마음씨가 곱기로 유명한데. 아, 야래, 야래. 그래, 부려먹는다는 건 알고 있어. 어제 부려먹혀졌지. 얼마 전에도 언터 아가씨한테 말을 걸려고 기다린 남학생이 그 주변을 지나가던 사범님께 방해받았다면서 화내던데. 그렇군. 잠복이라 생각하는 건 모두 똑같다는 건가? 하지만 그렇네. 언터 아가씨보다 사범님에 대한 걸 먼저 해결해야. 1362님 안녕하세요. 해? 이번엔 사범님이 타겟인 거야? 야, 사범님을 노릴 리가 없잖아. 멍청아! 그렇지 뭐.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자, 내가 알려줄 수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야. 곧 여름방학이니까 주스 5개만 받을게. 아니, 너무 많지 않아? 그래? 게다가 주스 1개는 이미 가져왔잖아. 이건 면회비야. 정보료는 별도라고. <laughs> 미치겠다 진짜. 와. 아니, 앵무새 말대로 진짜 여기 정상인 놈이 없어. 다 비정상이야 어딘가가. 미쳤어. <laughs> 주스충. 채 둘러대기나 하고. 정말 어쩔 수 없네. 그럼 아껴뒀던 정보를 말해줄게. 뭔데? 언터 아가씨 오쿠보 선생님과 사귄다는 소문이 있어. 그래서 매일 빠지지 않고 경호를 하는 거라는데. 끝났어. 스캔들 얻었어. 끝났어 넌. 샷데스. 아, 그러면 곤란한데. 정말이야? 글쎄, 어디까지나 소문이니까. 자, 그럼 주스 5개 잘 부탁해. 하루에 한 개씩 가져다 줘. 뭐 상관없겠지. 알았어. 아, 맞다. 방송 좀 해줘. 숙제는 시원한 때에. 호출한 거구나. 알겠어. 그 정도는 서비스로 해줄게.
오쿠보 선생님과 아가씨가 커플이라 바보 같은 얘기구만. 뭐 그래도 만일을 대비해 대책은 생각해둘까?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의자 앞으로 좀만 당기고 주스에 부동액 타서 줘보죠. 좋은 아이디어예요. 아, 이제야 좀 의자가 편하네. 아지트로 돌아가자. <clears throat> 저거 주스를 안 맞아봐서처럼. 맞아, 주스로 맞아야 정신을 차리지 진짜. 어? 민트니님 리아이요. 자, 아지트, 오, 모두가 와있어. 아니, 벌써 소집이라니 빠르네요. 나도 깜짝 놀랐다고요. 벌써 방송으로 부르다니. 아, 방송이 이거 호출하는 거였구나. 뭐, 여름방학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단기결전이라는 걸로. 자, 그럼 계획의 내용에 대해 얘기할게. 역시 하교할 때를 노리는 건가요? 그래, 실행은 내일, 장소는 정문까지 내려가는 대계단. 우구이스다니 사키가 그 계단을 내려올 때 그녀로부터 3명의 선생님을 떨어뜨려 놓을 거야. 뭐 그게 간단히 해결된다면 고생하지 않을 텐데. 뭐 그렇지. 자, 번거로운 문제가 있어. 언터 아가씨의 곁에 있는 건 오쿠보야. 호의가 3명인 것도 성가시지만 그 중에서 가장 성가신 건 그녀의 바로 옆에서 걷는 오쿠보 곤타 교사. 다른 2명의 호의는 한가한 교사가 맡도록 바꾸면 돼. 하지만 오쿠보 선생님만큼은 하교할 때 항상 그녀의 옆에 붙어서 가니까 말이지. 와, 방금 그 얘기 소름 돋는데요? 오쿠보 선생님에게 있어서 우구이스다니 사키는 그 정도로 중요한 존재라는 거겠지. 에, 그 말대로라면... 어우, 싫다. 그 정도면 나도 기분 나쁘다고 느낄 정도라고요. 그래서 어쩌실 건가요? 그러네. 어쩌지? 자, 오쿠보에게 손을 쓸 수는 없어도 다른 선생님은... 사범님! 아니야?
아, 아까 치즈로, 아, 치즈로 아니구나. 자, 치즈로. 자, 그래. 호위하는 멤버에 우리가 고른 자객을 자연스럽게 숨겨둔다. 자객? 아, 혹시 제가 선생님으로 변장해야 하는 건가요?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니, 아니, 그건 아니지. 금방 들킬 텐데. 니토 치즈로 선생님이 계시잖아. 과연 코쿠라세에 대해 알고 있는 유일한 선생님이니까요. 협력해 주실까요? 어떻게든 되겠지. 그래서 니토 선생님에게 어떤 방식으로 도움받으려는 거예요? 오쿠보 선생님의 관심을 끌도록 할 거야. 길어봐야 10초 정도려나? 10초? 그 정도면 좀 짧지 않아요? 고백하기엔 충분한 시간이야. 네 글자만 말하면 되니까. 네 글자 뭐냐? 좋아해요? 사랑해요? 사귀어줘요? 아, 좋아해요군요. 뭐랄까 슬프네. 한 번에 확 말해버리고 바로 도망가버리는 거잖아요, 그거. 그건 어쩔 수 없죠. 그 사람한테 말 거는 것 자체도 엄청난 거라고요. <laughs> 특수부대야. 그러니까 얘네 대단한 것 같아. 네, 연애조작단 뭐 그런 게 아니죠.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뿐. 네, 주인공이 알아서 해야 되는 겁니다. 고백하는 사람이. 그래? 아, 그러고 보니 호의하는 선생님이 한 번 더 계시지 않아요? 당일에는 그 사람이 활약해줘야겠어. 사범님. 뭐 그쪽은 사범님에게 맡기자. 사범님? 알겠어. 뭐랄까 이제 뭐가 뭔지 모르겠네. 뭐 어떻게든 되겠지만. 최종적으로 언터 아가씨를 호위하는 선생님 3명을 정하자. 오쿠보 선생님은 확정이라고 치고 니토 선생님도 호위를 맡으시도록 하자. 남은 한 사람은 남자 교사로 정하고 계획 실행을 위해서 호위 편성 예정을 알아본 다음 우리들이 그 편성에 개입하는 거야. 조사는 칸타에게 맡길게. 니포리는 편성에 손을 대는 역할이야. 네. 그럼 정보를 공유해보도록 할까? 나 심령 스팟에 대한 정보 빼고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런 정보 필요 없어요. 아라라라라. 자, 발언의 공유. 발언에는 얘기한 것이라는 항목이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니? 다른 사람이 얻은 발언이라도 자신이 그 장소에 있으면 그 발언을 얘기한 것에서 사용할 수 있어. 아, 그래? 잠깐, 다른 사람이 얻은 발언이라도 자신이 그 장소에 있으면, 오케이. 지금 겐지가 적절한 발언을 사용하면 나머지 3명이 그 얘기를 듣는 거야. 그러면 다른 3명도 나중에 겐지가 말했던 류승룡 기모찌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기모찌 하군요. 자, 모두에게 도움이 될 법한 정보를 전해두자. 아, 기모찌 2초 줄었어요? 많이 줄었는데? 자, 숲에 있는 남자애가 언제든지 오라던데. 포탄을 쏘는 연습을 하고 있거든. 숲에 그런 남자애가 있다고요? 유령이다. 또 그 얘기야. 또! 또! 총을 가지고 있는 거야? 아, 아니야, 뭐 애들 장난 수준이던데? 매구 방금 눈이 반짝반짝 거렸던 것 같은데? 아, 무서워라. 자, 또 뭐가 있을까요? 파란색을 쏜대. 아니야? 이건가? 뭐였지? 아, 사범님 내일 오시겠구만. 네? 사범님? 그게 누구예요? 누가 부활동을 체험해줬으면 하는데 리포린이 하는 게 나을까? 아니면 매구... 아, 무슨 일이야 리더? 역시 매구가 하는 게 낫겠지? 손재주도 좋으니. 매구? 아, 무슨 일이야 리더? 혹시 꽃꽂이에 관심 없어? 있어. 그래. 그러면 체험 입부해. 쿨한데요? 꽃꽂이에 관심 없어? 있어. 그럼 해. 쿨해. 그래, 사범님이랑 사이좋게 지내. 여러모로 질문도 많이 하고. 그래야 정보를 캐올 수가 있죠. 그 부활동은 기모노 입고 하려나? 좋네. 아, 대관날이 같은 상황이 생긴다든지. 이히. 우리 학교 꽃꽂이부는 여자만 받아주는 걸로 알고 있다. 알아라. 카타 선배가 가서 벌이나 좀 받았으면 좋겠네. 또 무슨 발언이 있을까요? 이건가? 다 해보자. 다 하면 되잖아. 그래. 치즈루 선생님에 대해선 나중에 다시 얘기하자. 만나러 갈 거구나. 뭐 굳이 내가 갈 필요는 없겠지만. 니토 선생님 왠지 코쿠라세의 멤버인 것 같네요. 그야 뭐 고문관 선생님이니까. 고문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설마 그러는 건 아니겠지, 선생님이. <coughs> 선생님이 그러진 않겠죠. <laughs> 선생님께서 동의하신 적은 없지만 대단해. 역시 정신 나간 애들이야. 파란색 했나? 파란색 했군요. 자, 택시 운전수 아니야?
말 다 했는데 이제? 야, 이제 다 했잖아. 이거 했고 했고요. 했고? 아, 그래. 흉상 바로 앞에 숲으로 갈 수 있는 샛길이 있어. 거기로 들어가는 거야. 이거 뭔가 순서가 반대로 된 것 같은데? 싫다, 무섭네. 거기엔 유령이 우글우글거린단 말이지. 아직 유령은 못 본 것 같은데 뭐 그건 그렇고 거기가 약간 꺼림칙하긴 하더라. 왠지 닌자라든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그건 그 숲에 유령이 있을 확률보다 낫지 않을까? 좋아. 지금 할 수 있는 건 이 정도려나? 의뢰인이랑 방과 후에 만나기로 약속했잖아? 그건 어떻게 할 거야? 리포린, 의뢰인을 버스 정류장까지 데리고 가. 가는 동안에도 딴 길로 새도 상관없으니까 참고해. 네. 칸타는 지금 언터 아가씨와 언터 아가씨의 호위 멤버에 대해 조사해줬으면 해. 스타이너님, 리아이어. 오케이. 메구는 의뢰인을 버스 정류장까지 부르러 가줘. 의뢰인에게 뭔가 변화가 없는지도 살펴보고. 알겠어. 그럼 방과 후에 보자. 모두들 잘 부탁해. 끝났니? 사람 변경. 시부야. 네, 잘 시간이에요. 안녕히 주무세요. 네, 전화 왔으면 받으셔야죠. 과후. 이건 아마 방과 후라는 얘기일 거야. 즉 지금 오라는 얘기겠군. 보일. 이건 장소에 대한 거겠지. 어디를 말하는 걸까? 노마크. 그렇구나. 아, 마크를 떼라는 거야. 마크. 그건 특별반 학생들이 자기가 특별반 학생이라는 걸 증명하기 위한 현장이야. 우리 특별반 학생들은 평소에 항상 마크를 달고 다니기 때문에 보통반 아이들과 구별되었죠. 이 말은 즉, 이걸 달고 있으면 보통반에서는 눈에 띌 수밖에 없다는 거지. 마크를 떼고 오라는 걸 보니 만나는 장소는 역시 보일이야, 보일. 보일이 어디야? 세이브. 보일, 보통반. 보통반이겠죠, 일단? 보건실? 보건실?
보건실 1층인가 그러면? 뭐 1층에도 한번 가보죠. 아니야, 의외로 이 건물이 아닐지도 몰라. <clears throat> 아, 네, 생각하시는 그런 거, 아, 그런 거 아닙니다. 아, 보건실 막, 아, 그런 거 아니에요. 고1? 아, 이쪽부터 가보자. 여기는, 들어가지네? 왜 와지는 거야, 여기? 아, 부금 흥한다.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아, 가보자, 일단. 제 생각에는 거기 같아요, 거기. 그 얘네 기지. 비밀기지. 아니야, 거기 아무나 초대하진 않을 텐데. 창문 깬 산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야? 너 뭐야? 뭐한 놈이야? 아, 보건실을 찾아야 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laughs> 대답이 없다. 시체인 것 같다. 하하, 이거, 사람 변경도 안 되고.
아, 2층이네. 내려가야지. 족발? 족발? 족발 드십니까? 맛있겠다. 보일. 보일. 우리 보일에 대해서 잠깐 생각을 해봅시다. 보일이 뭘까요? 보통반. 제 생각에는 <laughs> 보일러. <laughs> 여기를 왼쪽부터 다시 한 번만 보자. 아니야. 피부인의 게이. 아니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다. 이쪽이 아닌가? 이쪽인가? 보일락 말락. 보일락 말락. 아일락. 아, 왔다 왔어. 우에노 선배 맞죠? 아니, 아지타 아니야, 아지타 아니야. <clears throat> 그래, 너도 일원인 거구나. 의뢰를 받아줘서 고마워. 한 가지 말해두겠는데요. 에? 공공장소에선 의뢰에 대해 절대로 언급하지 않을 것. 이 조건을 못 지키면 거래는 취소해요. 아, 그래, 그렇구나. 미안해. 네, 지키신다면 됐어요. 그녀에게 맡기면 괜찮은 거겠지? 사람 변경. 그 다음에 리호. 버스 정류장으로 잠깐 여기저기 돌아다녀야겠다. 세이브 한번 합시다. 야야야, 왜 못 따라와? 야, 왜 못 따라와?
그래요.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못 들어가네? 뛰면 안 되고, 최대한 돌아다녀야 돼. 아, 우에노 선배는 우에노 센빠이 특별반 학생이라면서요? 굉장하시네요. 아니, 별거 아니야. 공부만 잘하면 돼. 너 같은 빠가야로는 영원히 올 일이 없는 곳이지. 자, 그럼 가죠. 음, 있잖아. 왜 그러세요? 버스 정류장으로 간다고 했나? 네, 맞아요. 거기 왜 가는 거야? 글쎄요. <laughs> 글쎄요라니. 자세한 내용은 못 들은 거야? 네, 그건 갑자기 왜요? 그거야 이런 행동을 한다는 건 무슨 계획이 있다는 거 아닐까 하고. 저는 잘 몰라요. 언제나 자세한 계획은 리더만 알고 있거든요. 자, 수다는 여기까지만 하죠. 아, 그래. 으악! 자, 괜찮아? <laughs> 저 이번에 내려야 하려고요. 저 이번에 내려요. 잘 가요. 아싸, 자리 생겼다. 개이득. 너도 너지만 난 내 의뢰가 더 불안한데. 따라와, 이 자식아. 매점 갈 거야. 빵 사줘.